수술 도중 메스 조각이 부러져 체내에 들어갔는데 의사는 그대로 수술 부위를 봉합했습니다. 업무상 과실치상죄가 아닌 무죄를 선고한 사건, 대법원 99도 3711 판결입니다. 신경외과 의사 A는 피해자에 대한 요추척추 후궁 절제 수술을 진행하던 중 후종인대의 일부를 제거하다가 메스가 부러졌고 그 조각이 체내에 들어갔습니다. 의사 A는 조각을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발견하지 못했고 위험성을 고려해 수술 부위를 봉합했습니다. 이후 피해자는 메스 조각으로 인한 요통을 호소하며 업무상 과실치상죄를 주장했습니다. 대한민국 형법 제14조는 과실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과실이란 쉽게 말해 부주의, 즉 주의를 게을리한 행위를 말합니다. 그리고 과실범위란 위험 발생의 가능성을 예견하고 회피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주의로 인해 위험의 결과가 실제로 발생함으로써 처벌되는 행위를 말합니다. 과실범위 성립하려면 주의 의무 위반, 결과 발생, 인과관계, 그리고 처벌 규정의 존재가 모두 충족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의사의 주의 의무 위반은 어떤 기준으로 판단할까요? 대법원은 의료사고에서 의사의 과실 유무를 판단할 때 같은 업무와 직무에 종사하는 보통인의 주의 정도를 기준으로 사고 당시의 일반적인 의학의 수준과 의료 환경, 그리고 의료 행위의 특수성 등을 고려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대법원은 의사 A가 시행한 수술의 특성상 메스 끝이 부러지는 일이 흔히 있을 수 있고 이를 무리하게 제거하려고 하면 신경이나 혈관을 손상시킬 위험이 있다고 봤습니다. 따라서 우선 수술 부위를 봉합하고 엑스레이 촬영 등을 통해 재수술로 제거하거나 그대로 두는 경우가 있다는 점을 근거로 의사 A의 판단은 당시 일반적인 의학 수준에서 합당한 판단이라고 봤습니다. 따라서 대법원은 의사 A에게 과실이 없다고 판단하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